네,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입니다. 오늘은 재정분권과 균형발전, 이거에 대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좀 오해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우리가 분권을 하면 균형발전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세요. 좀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가 분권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방자치단체의 권한과 역할이 커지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민주주의 차원에서 좋은 일인데 대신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지역 간의 발전의 격차가 생겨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조건이 좋은 곳들 더 잘 살 수 있고 조건이 나쁜 곳들은 더 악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형평을 맞춰주자 해가지고 모두의 발전을 한번 도모해보자 하는 게 뭐냐면 균형 발전이에요. 근데 균형 발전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을 알아서 벌고 알아서 쓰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돈을 걷어서 좀 더 어려운 곳에 줘야 되겠죠. 그러면 집권이 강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앙집권이. 중앙집권이 강화돼야 돈을 나눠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상호 모순관계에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군데군데 있는 도시가 잘 사는 게 아니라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수도권에 매우 집중될 가능성이 높아요. 대표적인 게 뭐냐면 국세와 지방세 비율을 팔 대 이에서 육 대 사로 하겠다는 말을 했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세가 두 배가 늘어나죠. 그 전에 지방세가 많이 걷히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광역시겠죠. 그렇게 되면 지방세가 늘어나면 형평이 어려운 곳에 지원해주고 있던 교부세가 그만큼 줄어들겠죠. 국세가 줄어드니까 거의 팔 대 이일 때 하던 것에서 육으로 줄면 사분의 일이 줄어들어요. 교부세가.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일반 비수도권에 있는 시군에 가는 교부세가 사분의 일이 준다. 예를 들어 천억이 오던 게 칠백오십억밖에 안 온다. 그러면 재정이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이 재정분권과 균형발전이 모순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인지를 해야 되는데, 아직 많은 분들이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세요. 그래서 이거를 한다는 건 굉장히 높은 수준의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알고는 계셔야 된다. 이 두 가지가 모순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수도권과 비수도권 문제와 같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분권이 중요한 건 뭐냐면 세금을 얼마 걷느냐는 또 다른 문제고, 지방자치단체가 자기의 재량으로 얼마나 돈을 쓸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예를 들면 영국은 지방세가 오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럼 국세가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데, 그런데 영국이 지방자치가 안 돼 있는 나라라고 아무도 얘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방세가 비록 이십 퍼센트대밖에 안 되지만 사실은 재량으로 쓸 수 있는 돈을 보여주는 척도가 재정자주도라는 게 있거든요. 재정자주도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필요한 재정 수입에서 자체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이에요. 예를 들면 어떤 분이 실제로 꼭 써야 되는 돈이 행안부 입장에서 볼 때 이천억이라고 했을 때 지방세가 오백억밖에 안 걷힌다 그러면 천오백억이 부족하잖아요. 그 천오백억 중에 대부분을 채워주는 게 교부세예요. 그래서 돈을 쓸 수가 있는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분권을 해줬어요.
근데 균형 발전을 그러면 할 수 있는 돈이 마련됐는데 왜 안 될까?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수도권, 비수도권의 격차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구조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깨보려고 수도 이전도 한번 시도해보고 여러 번 했잖아요. 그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지역들이 자기들이 어떤 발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플랜이 못 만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모두 서울처럼 되려고 하거나 모두 자족도시가 되려고 해요. 지역의 특색이 있어야 할 텐데 그런 부분에서 지역이 자기의 미래 플랜을 좀 만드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돈이 부족하냐에 대해서 양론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돈이 부족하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 부족하지 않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잉여금이 남아있는 거 보면 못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예산을 쓸 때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될까 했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양의 분배보다 구조를 바꾸는 예산을 좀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면 대학이나 교육에 쓰는 것들, 혁신 예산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좀 오해 중에 하나가 복지 때문에 재정이 부담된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과연 그럴까? 실제로 경상남도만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경상남도에서 복지 예산의 비중이 삼십구 퍼센트예요. 전체 예산 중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운 돈을 복지로 쓰는구나. 정말 힘들겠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보면 안 되고요. 모든 자치단체는 자기가 쓰시는 재량 예산 중에서 얼마를 쓰고 있는가를 봐야 돼요. 뭐 어떤 시-, 자치구는 심한 경우에 칠십 퍼센트를 복지 예산으로 쓴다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재량 예산만 쓴 걸로 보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재량 예산으로 복지 예산 쓰는 비중이 지금 십삼, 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지가 예전에 비하면 더 부담이 많이 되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전체 비중에서는 크지 않아요. 그럼 도대체 돈을 어디다 쓰는 거냐? 다른 곳들은 어디다 쓰냐면 산업 부분, 도시개발, 환경. 환경이 뭐냐면 자연환경을 지키는 환경이 아니고요. 하수관거 사업이에요. 이런 인프라를 만들고 이런 데 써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후진국일 땐 인프라가 부족해서 막 만들었는데 지금 이 삼만 불 시대에 이르러서는 인프라가 거의 다 건설돼 버리다 보니까 큰 돈 쓸 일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잉여금이 남는 거예요. 시군 같은 경우에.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 남는 돈, 여유 재원을 미래를 위해 투자를 해야 될 텐데 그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는 데에는 대부분 복지나 교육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못 하는 거죠. 할 사람이 없거나. 그런 문제를 한번 고민해 보셔서 재정분권은 지금 상태에서 조금 더 돈을 많이 쓰는 재량을 늘리는 쪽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균형 발전은 우리 지역의 미래는 뭘로 할 거냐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 이제 나중에 총리까지 하신 분인데 그분이 도지사 출마하면서 어떤 공약을 내려고 했냐면 우리나라의 플로리다 이런 걸 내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에다 공장을 더 지어 지을 수도 없고 오지도 않는다. 그렇다면 농업이나 휴양지로서 역할을 하면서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쪽으로 가자고 얘기를 했는데 참모진들이 엄청나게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발표를 못했어요. 그런 주장을. 왜냐하면 그러면 주민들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주민들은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이런 걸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지역이 발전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닌데 그런 생각을 좀 바꿀 필요가 있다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서 그 지역의 발전, 균형 발전의 시작은 우리 지역은 어떤 발전을 해야 되는가를 생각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제 자료를 보다 보니까 지역이 얼마나 진짜 필요한 시설이나 이런 게 없는 거를 보여주는 사례가 뭐냐면, 국토연구원에서 지역 밀착형 생활사회 간접자본 정책을 위한 복합결핍지수 개발을 했어요. 되게 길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복합결핍지수가 중요한 핵심이에요. 복합결핍지수가 뭐냐면 우리 지역에 꼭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들 있잖아요. 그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건강시설이라는 게 있어요. 건강을 위해서 꼭 있어야 되는 시설, 병원, 의원, 약국, 식료품점, 편의점까지 포함해서 건강 편의시설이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나라 이천육백육십 개의 읍면동 중에 전혀 없는 곳, 병원, 의원은 좀 이해가 되시지만 식료품점, 편의점까지도 없는 곳이 몇 군데 있냐면 팔십팔 군데나 있습니다. 팔십팔 군데에 아예 없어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은 데가 경상남도가 스물네 군데고 경상북도가 스무 군데, 전라남도가 열네 군데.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곳엔 이런 시설을 만들든가 아니면 너무 인구가 적어서 없을 수 있으니 차라리 통폐합을 해서 좀 모여 사는 쪽으로 가는, 압축도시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제 더 이상 인구가 늘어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돈이 없는 건 아니니까, 그렇다면 우리 지역이 인구가 점차 줄지만 그래도 의미 있게 좀 관리를 하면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는 생각을 여러 각도에서 한번 고민해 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지방자치단체 재정분권 관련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